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티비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천안시 성거읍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에 그 출판업을 운영하시는 그 업체가 이제 있어요. 그리고 출판업뿐만 아니라 어떤 악보, 이제 가수이기도 하십니다, 이분은. 그리고 어떤 그 씨디도 이제 또 어, 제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노래에 대한 뭐 악보도 직접 이렇게 이제 만들기도 하고 작사 작곡도 하시는 그런, 어, 대표님이 운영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수요일 날 이제 부산광역시에 가서 이제 결제를 이제 해야 될 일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제가 이번에 납품해드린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바로 이겁니다. KRE-C 백일 모델입니다. 예. 모든 그 결제 기능이 가능하죠. 뭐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그다음에 일반 신용카드 결제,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애플페이, 이 고객분 같은 경우는 애플페이를, 아니 뭐죠? 아이폰을 사용하는 고객분이었어요. 아이폰에 이제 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에 어플을 설치를 이제 해드렸습니다. 아이폰에서는요, 그 이 KRE-C 백일을 통해서 다양한 간편 결제도 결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웹카드나, 어, 이런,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도 결제할 수가 있는 그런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 하나하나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이 또 중요합니다. 어, 이런 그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통해서 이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카드 결제를 이제 하게 되면, 어, 결제가 바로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아홉 개 카드사가 있습니다. 대한국, 대한민국에는요. 현대, 롯데, 삼성, 비씨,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이 아홉 개 카드사로 가맹점 신청을 이제 해야 됩니다. 어, 그래야만 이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맹점 이제 신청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이제 준비 서류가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과 대표자 통장, 대표자 신분증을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현장에서 제가 사진을 네 장을 찍습니다. 간판 사진, 그쵸? 그리고, 어, 매장 출입구 사진, 그리고 매장 내부 사진, 어떠한 일을 하는지. 뭐 이곳 같은 경우는 어, 상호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어, 상호가 제가 한번 볼까요?
음, 상호를 제가 아, 잘 기억이 안 나는, 안 나네요. 근데 이제 제가 나중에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 그, 뭐, 서적 이제 출판을 또 하는 업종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악보를 또 이제 또 만들기도 하고, 노래를 또 작사, 작곡도 하는 그런 내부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공간을 제가 서너 장 찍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제가 현장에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 가요. 그래서 다시 좀 말씀을 드리면, 대표님이 가지고 계신 서류, 이제 서류 사업자 등록증 찍고요. 그 다음에 통장, 어, 카드 결제하게 되면 이제 어, 보통 그 카드 결제하게 되면 이틀 후에 통장에 입금이 되죠. 그래서 그 카드 대금을 받을 수 있는 통장을 또 찍고요. 그리고 대표자의 신분증을 또 찍, 찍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판 사진을 제가 찍고요. 그리고 매장 출입구 사진, 그리고 매장 내부 사진, 어떠한 일을 하는지 입증할 수 있는 매장 내부 사진을 찍습니다. 뭐 가령 예를 들면 식당 같은 경우는 딱 사진 찍으면 이게 식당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뭐 당구장, 병원, 약국, 뭐 학원, 뭐 의류 매장, 그쵸? 뭐 한의원, 치과, 뭐 내과, 이렇게 다양한 업종들이 있잖아요. 그 업종, 그 매장들의 내부 사진을 제가 찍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어, 그 현장 사진과 서류 사진을 이제 다 여기 첨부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사진을 찍었으니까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 안에는 뭐가 있냐면 가맹점 신청서가 이 안에 있습니다. 가맹점 신청서가요. 그래서 아홉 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서가 있어요. 그 일일이 제가 그 가맹점 신청서를 작성을 해드립니다. 가맹점 신청서에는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는지 좀 말씀을 좀 드리면 간단하겠죠. 가맹점에 대한 뭐 내용이 들어갑니다. 가령 상호가 어떻게 되고 대표자는 누구이고 주소는 뭐 천안시 성거읍이고요. 그 다음에 음, 매장 내부 전화, 매장 뭐 일반 전화겠죠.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통장에 대한 뭐 정보가 들어가겠죠. 계좌 정, 계좌는 어떻게 되고 예금주는 누구이고 그 다음에 음, 어느 은행이고, 그렇죠? 이러한 내용들을 다 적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여기 이제 다 작, 적성, 작성을 한 다음에 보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홉 개 카드사로 제가 신청한 가맹점 신청서가 전달이 되겠죠. 그러면 카드사에서는 일일이 검토를 합니다. 제가 첨부한 서류 사진과 현장 사진들, 그리고 제가 작성한 가맹점 신청서, 이걸 다 토대로 해서 이제 검토를 합니다. 그리고 허가를 해주는 거예요. 허가를 해줄 때 각 카드사에서는 가맹점 번호를 함께 부여를 해줍니다. 그러면 가맹점 신청부터 허가를 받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대략 하루 정도면 충분합니다. 요즘에는요. 그렇게 제가 허가를 신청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계약을 해드렸는데, 계약은 간단합니다. 어, 구매를 해주시고 사용하시면 되는, 되는 거예요. 구매, 구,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단지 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그냥 카드를 결제하는 용도일 뿐입니다. 모든 결제에 대한 어, 과정들은 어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보통 이제 KRE-C 백일 같은 경우는, 그쵸, 여기 나와 있죠. KRE-C 백일 이 모델의 어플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플을. 자, 이렇게 어, 어디 갔나요? 찾으려니까 또 안 보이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즈원 포스라고 있죠. 코세스입니다. 비즈원 포스 여기 있죠. 이걸 클릭하게 되면, 클릭 다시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자 볼게요. 먼저 전원을 켭니다. 여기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 파워가 있죠. 파워를 누르면 삼 초 이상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어 이제 여기 이제 배터리 표시가 되죠. 여기에. 자, 삼, 자, 배터리 표시가 들어왔죠. 예. 두 칸밖에 없네요. 여기 한 칸이 이제 부족하죠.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어플을 클릭을 하면 돼요. 여기 어플은 여기 어플은 여기 비즈원 포스라고 있죠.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이제 연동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여기 이제 블루투스 표시 파란색 불이 들어왔죠. 지금 방금. 그쵸? 연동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럼 모든 기능은 이 어플에서 합니다. 여기 보시면 카드 결제가 있죠. 카드 결제 있고 현금 결제가 있죠. 현금 결제 같은 경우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때 쓰는 겁니다. 현금 영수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어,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해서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겠고요. 한번 눌러볼까요? 현금 결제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 그리고 지출증빙 있죠. 보시면, 그쵸? 지출증빙 있습니다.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면 되겠고요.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면 됩니다. 어, 뭐 용지도 여기에 들어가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용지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용지는, 용지는 이제 보낼 수도 있고요. 영수증 내역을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죠. 삼성페이는 이쪽에다가 대어서 결제를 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 그 다음에 카드는 보통 이렇게 꽂아서 결제를 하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확인을 해보니까요. 아이폰에, 어, 아이폰에 이 비즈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음, 이 비즈원 포스를 아이폰에 이제 깔았더니요. 아이폰에는, 아이폰에서는요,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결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폰, 아이폰에는 그런 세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웹카드들이 있죠. 웹카드가 어떤 건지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예요. 여기 이제 신한 플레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신한 플레이라고 되어 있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카드의 웹을 다운받아서 그 웹에다가 본인의 카드를 등록해서 사용하는 게 바로 웹카드입니다. 이런 웹카드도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KRE-C 백일 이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 이 KRE-C 백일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능과 사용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에 정말 많은 영상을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이제 어, 확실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 놓은 영상입니다. 그래도 이 자리에서 아주, 아이고, 아주 간단한 뭐 카드 결제 정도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조작은 어플에서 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여기 비즈온포스 어플을 들어가 볼게요. 클릭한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엉뚱한 걸 눌렀네요. 자, 비즈온포스를 한번 어플을 클릭할게요. 아이고, 왜 그러죠? 게임이, 게임이 눌러졌네요. 자, 비즈온포스 여기 있죠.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 이제 카드 결제라고 되어 있죠. 카드 결제를 누르면 돼요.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결제 금액을 이제 고객한테 결제 받을 금액을 눌러주면 되겠죠. 예를 들면 뭐 한번 해볼게요. 천이백 원 이렇게. 자, 천이백 원 눌렀죠. 그 다음에 오만 원 미만의 결제 금액은 모든 게 일시불이니까 일시불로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입력 승인을 눌러보면 되겠죠. 승인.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죠. 카드 결제, 카드 결제를 하시겠습니까? 확인. 자, 그럼 띡 소리가 났죠. 그러면 여기다가 카드를 집어넣으면 돼요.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결제가 됐죠. 아주 속도가 빠르죠. 어, 제가 지금 이거는 지금 안드로이드 폰이에요. 안드로이드 폰, 갤럭시 폰인데, 이번 고객에 설치해드린 고객은 이제 어떤 폰이었냐면 아이폰이었죠. 아이폰은 조금 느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 휴대, 그 아이폰이 뭐 좀 용량이 적은 아이폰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금 느렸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갤럭시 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죠. 네, 그런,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영수증이 나왔으면 여기 이제 영수증 출력이 있죠. 그 다음에 영수증 보내기가 있어요. 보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수증 보내기를 통해서 뭐 이 휴대폰에 깔려있는 에스엔에스 프로그램들이 있죠. 뭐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아, 죄송합니다. 카카오 뭐죠? 카톡. <laughs> 그 다음에 뭐 이메일, 그 다음에 어, 홈, 저기 뭐죠? 팩스가 이제 모바일 팩스가 깔려있으면 모바일 팩스로 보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이메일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영수증 보내기 할 수도 있지만 영수증 출력도 있습니다. 이게 출력 있죠. 한번 출력해 볼게요. 네, 출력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출력. 자, 출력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확인. 이렇게 나오죠.
네, 지금 제가 결제한 걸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 같은 경우는 여기 영수증 조회 및 결제 취소라고 했죠. 영수증 조회 및 결제 취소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영수증 조회 및 결제 취소를 눌러주시고, 카드 있죠? 천이백 원 결제한 거 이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영수증 나왔고 밑에 취소라고 돼 있어요. 결제 취소라고 돼 있죠. 이걸 눌러주면 돼요. 결제를 취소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럼 다시 넣어주면 되겠죠. 띡 소리가 났죠, 방금? 여기에 다시 카드를 넣으면 돼요. 자, 넣으면 이렇게 다시 취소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취소가 됐죠. 그러면 다시 출력해 볼까요? 출력. 자, 그러면 이렇게 출력했어요, 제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출력이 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여드렸고요. 그러니까 현금 영수증도 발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 있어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여기다가 대면 돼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그러니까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그리고 이제 그 특히 이 아이스칩이 이제 망가진 카드들이 많죠. 그러니까 넣었을 때 카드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아이스칩이 망가졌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마그네틱으로 결제할 수 있죠. 마그네틱으로 이 옆에 있죠. 옆으로 이렇게 긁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긁으면 돼요. 바로 이 긁는 곳에 스마트폰 뒷면을 가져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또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어, KRE-C 백일 모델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좀 어, 드렸고요. 그리고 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역시 KRE-C 백일 모델을 통해서 결제하면 굉장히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그런 어, 영수증도 출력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영수증을 또 보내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신 분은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KRE-C 백일로 선택을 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선생님 요거 다시 한번 꺼볼게요.
그 다음에 다 했다 그러면 종료.
꺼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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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꺼면 돼요. 다, 제가 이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걸 꺼보고 다시 그 껐나요? 안 꺼졌나요?
안 꺼졌어요.
이제 오래, 오래 눌러야 돼요.
너무 어려워.
꺼졌죠? 그럼 다시 이제 어플 켜보세요. 그거를, 아, 아이폰이니까 이거는요. 아, 이제 그죠? 그, 이제 한번 이걸 이제 환경 설정, 아, 일단 먼저 전원 켤게요.
네.
먼저 전원 켜는 게 우선이에요.
삼 초 이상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장치 환경 설정을 일단 먼저 들어가 주세요. 그럼 여기서 비엘이 연결만 눌러주면 돼요. 여기 비엘이, 예. 그럼 얘하고 얘하고 연동되면 제가 파란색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나가면 돼요. 그리고 메인 화면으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카드 결제 눌러주시고, 이제 결제가 진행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연결하는 방법만 좀 알면 돼요. 그 거래 금액 있죠?
네.
거래 금액을 한, 한 만 원 해봐, 십만 원 해봐요. 십만 원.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였죠? 어, 여기서 이제 할부를 해줄 거 물어봐야 되겠죠. 할부를 할 거냐, 아니면 일시불로 할 거냐 물어봐야 되겠죠. 일시불은 일시불, 할부는 할부. 이렇게 해줘야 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할부 결수 나오죠.
네.
만약에 삼 개월 하면 삼 자를 지워야 되겠죠. 삼 자로 해야 되겠죠. 삼 자로. 삼 자로. 그죠? 그 다음에 카드 결제 눌러보세요. 그럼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여기 나오죠. 그럼 이때 카드를 넣어야 돼요. 자, 내가 거 넣어볼게요. 이 아이씨칩 있죠? 아이씨칩이 밑으로 가게.
음.
여기로.
네.
자, 보세요. 그럼 읽어보세요. 보세요. 자, 미등록 결, 다시 한번, 어, 시, 시, 시간이 좀 오버돼서 그래요. 카드 결제 눌러보세요. 다시.
음.
다시 또 넣어볼게요. 십오 초 안에 해결해야 돼요. 넣어야 돼요. 그러면 얘가 있겠죠. 그럼 읽으면 여기가, 여기가 나오죠. 완료가 왜 이거 결제된 거예요? 뭐예요?
사인을 그래
다시 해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서브에 좀 처음 다시 해야 되겠다.
요청 좀
미등록 떴는데 다시 카드 결제 해보세요. 넣어볼게요. 이제. 네, 넣어볼게요. 사인해야 되겠. 사인, 맞아. 사인을 해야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완료할까요?
<laughs> 맞아, 맞아. 사인해야죠. 예, 완료. 예, 사인을 안 해서 그래, 약간. 그러면 이제, 이제 사인하면 다시 이제 결제가 이루어질 건데, 미등록이라고 뜨겠죠.
요청. 네.
왜냐면, 아직 카드사의 허가가 안 났어요.
네.
이제 직원이 신청한 거예요.
네.
그죠? 그러면 이게 오늘 아마 검, 오늘 아마 나올 거예요. 천안시 성거읍에 있는 통전교육연구소에 다녀왔습니다. 어, 블루투스 카드단말기 케이알에스 백일을 납품해드리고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고객님의 휴대폰은 아이폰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에 케이알에스 백일의 어플을 깔아드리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어, 할 수, 어, 해드렸고요. 그리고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 또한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케이알에스 백일은 안드로이드 폰뿐만 아니라 어, 아이폰에도, 어, 설치할 수 있는, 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입니다. 아이폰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어, 걱정 없이 케이알에스 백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티비는, 어, 천안, 평택, 오산, 송탄, 음, 충주, 청주 지역에 오픈하고 있는 업체에 방문해서 카드 결제 시스템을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가 많이 어렵지만 모든 대표님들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